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너져가는 한국을 지켜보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작은 목소리라도 질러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대통령 선거 때문에 극단적으로 국민이 분열되어 우리 국민끼리 싸우고 있습니다. 이것은 나라가 망해가는 시초입니다. 좌측이든 우측이든 제 얘기를 듣고 잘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스스로 자살하는 나라라고 어느 외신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후진국에서 선진국 자유민주주의를 일으켜 세운 이 나라를 노동자들의 표를 얻기 위해서 주 4일제로 하자고 합니다. 그렇다면 법정 공휴일, 또 여름 휴가, 설, 추석 이런 모든 일을 합하면 그냥 절반은 놀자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급속히 고령화가 되고 있습니다. 저출산으로 생산 인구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강성노조는 걸핏하면 파업농성 강경투쟁이니 지금 제조업의 생산성은 급격히 떨어져 우리나라는 급속히 후진국으로 전락하고 말 것입니다. 죄의식 없이 국민의 세금으로 과일, 초합 마음껏 쓰는 도지사의 부인, 폭력이 민주화 운동이 되어 가담자가 국가유공자가 되어서 국민 세금으로 혜택을 누리고 광장에서 촛불만 들면 민주화 운동이라고 우겨서 국가 돈은 권력자들의 편에 서서 먼저 빼앗아 먹는 놈이 임자인 지금의 현실, 한국은 병들어갑니다. 이런 시점에 대통령 선거가 실시되는데 역시나 집권 여당의 이재명 후보는 국민들에게 너무나 뻔한 거짓말로 국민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풍전등화 같은 나라의 운명을 바로 세울 대통령이 될 사람이 말을 잘하지만 그 말이 모두 거짓이면서 태연히 우기는 대통령 후보 이재명의 모습을 보면 소름이 돋습니다. 후보 토론회에서 대장동 몸통이 윤석열 후보라고 우기면서 그 이재명 후보에게 윤석열 후보가 제가 성남시장을 했습니까? 경기지사를 했습니까? 아니면 관용 카드로 초밥을 먹었습니까?
어디서 엉뚱한 데다가 마치 이완용이 안중근에게 나라 팔아먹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말인데, 그때 저는 좌천되어서 지방에 있었는데 어떻게 몸통이 된단 말입니까? 이 말에 한방 잘 날렸다 생각하면서도 더 보태서 내가 대장동 설계를 했습니까? 설계대로 결재 올라오는데 도장을 다 찍어주었습니까? 그렇게 사인을 다 했습니까? 대장동 5인방과 해외여행을 갔습니까? 제가 그들과 골프를 쳤습니까? 이 말까지 했으면 하는 아쉬움도 들었지만 그래도 팩트는 잘 이야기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의 대통령 선거는 정말 어느 때보다도 중요합니다. 국가가 빚을 내서 무상복지라는 이름으로 일하지 않는 사람에게도 돈을 주고 선거 때만 되면 코로나 지원금이 나갑니다. 돈으로 표를 삽니다. 여야 합의 없이 국회의원 수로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 통과시켜버립니다. 헌법은 입법기관인 국회에서 유린당하고 네 편 내 편으로 갈라치는 지금 동물의 왕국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상황에서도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30%가 넘는 국민이 있다니 오히려 그것이 저에게 더 두려움과 소름이 끼칩니다. 이번에 바꾸지 않으면 한국은 멸망의 길로 들어설 것이 명확히 보이는데, 나라가 망하고 나서 민주당을 원망한들 이재명을 미워하고 운동권 출신들이 나라 망쳤다고 후회해도 늦습니다. 저들 때문에 망하는 것이 아니고 국민 여러분이 침묵하고 행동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많은 분들이라면 모두 공유해서 투표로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위기의 한국을 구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